이 아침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 시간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말씀을 통해 똑똑히 볼 수 있도록 제 눈을 열어주셔서 제 삶이 주님 안에서 흔들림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바로 깨닫도록 성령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15장 1절로 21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홍해에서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와 미리암과 함께 하나님께 구원의 감사와 기쁨의 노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난 말씀에서 하나님은 모세를 부르시고 애굽 왕 바로의 손에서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 애굽에 열 재앙을 내리셨고 바로는 그 재앙을 이기지 못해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어 보내주게 되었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은 모세의 인도함에 따라 행군했는데 갑자기 뒤에서 애굽의 군대가 이스라엘을 놓아준 것을 후회하며 마음 바꾸어 군대를 이끌고 자신들을 쫓아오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 앞에서 홍해가 막고 있었지요. 이스라엘 백성은 너무 두려웠지만 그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막힌 홍해의 길을 여셨고 이스라엘 백성은 그 길로 바다를 건너갔습니다. 애굽 군대도 갈라진 홍해 바다를 따라 가던 중에 물이 다시 뒤덮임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바로의 군대는 모두 물속에 수장되어 몰살당하는 놀라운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이때 이스라엘 백성은 모세와 미리암의 선창과 함께 하나님께 감사와 기쁨의 찬양을 올리게 된 것입니다. 이 노래는 출애굽기 15장 1절에서 이렇게 시작합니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시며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라며 그들이 방금 목도한 내용을 이야기하며 구원을 베푸신 하나님을 찬양한 것입니다. 출애굽기 15장에 나타난 노래는 크게 세 단락으로 나뉩니다. 1절에서 12절까지는 바로의 군대에 대한 하나님의 승리를 기록하고 있고 13절에서 18절까지는 홍해 사건 이후 가나안 백성과 가나안에 이르는 주변 국가들이 이 소식을 듣고 놀라움과 두려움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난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단락은 19절로 21절에서 모세의 노래에 이어 미리암의 노래와 여인들이 화답하는 찬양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는 나에게 베푼 하나님의 놀라운 일은 어떤 것인지 기억하고 있습니까? 그 일에 구체적으로 감사와 찬양을 해보셨습니까? 생각해보면 감사할 것이 참 많을 것입니다.
9절에 보면 내가 뒤쫓아 따라잡아 탈취물이 나누리라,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내 욕망을 채우리라며 바로의 군대는 이스라엘을 간단한 요깃거리로 생각하고 이스라엘을 뒤쫓아가서 그들을 치고 죽이고 물건들을 빼앗아 탈취물을 나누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오히려 애굽 군대를 바로가 이스라엘에 대하여 쉽게 생각했던 것처럼 애굽을 간단하게 처리하셨습니다. 이 모습을 목격한 모세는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름을 가르쳐 주셨고 그동안 하나님은 조상들의 하나님인 줄로만 알았는데 지금은 우리의 하나님이 되신다는 사실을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것을 보고 감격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는 자연 만물도 애굽의 강력한 전차병도 그 힘을 발휘할 수 없었고 순리대로 흐르던 법칙도 멈춰서 하나님의 백성을 도왔기 때문입니다. 오늘 나를 추격한 적으로 인해 불안하십니까? 두렵습니까? 걱정되어 잠이 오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만물도 강력한 병력도 만물의 법칙도 힘을 잃고 오히려 상대가 내 앞에서 무너지고 우리를 구원하는 하나님이 보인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오늘 그 현장을 우리는 보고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출애굽기 14장 2절에서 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명령하여 돌이켜 홍해 바다와 믹돌 사이에 비하히롯의 장막을 치게 하셨는지 그 이유를 13절부터 이어지는 모세의 노래를 통해 알게 됩니다. 14절에서 모세는 홍해 사건으로 여러 나라가 듣고 떨며 블레셋 주민이 두려움에 잡히며 에돔 두령들이 놀라고 모압의 영웅이 떨림에 잡히며 가나안 주민이 다 낙담했다라고 말합니다. 준비되지 않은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을 향해 나아갈 때에 수많은 원주민들의 벽에 부딪혀야 할 상황이 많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홍해 사건을 통해 미리 그들에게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똑똑히 각인시킬 필요가 있었던 것입니다. 실제로 이 사건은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정복을 위해 여리고를 정탐하던 중 만난 라합이 여호수아 2장 9절에서 홍해 사건으로 이 땅 주민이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았다고 고백한 일을 통해서도 증명되었습니다. 때로 하나님이 돌아가게 하고 막막한 길로 인도할 때에 나는 불평하고 원망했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신뢰하고 어떤 일을 이루실지 믿음으로 기다렸습니까? 훗날 하나님의 계획을 깨달았을 때에 어떠하셨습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아버지, 나의 구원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이 아침 똑똑히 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구원으로 나를 방해하는 자들을 놀라게 해주심으로 주의 길을 가는 데에 장애를 제거해 주심도 감사드립니다. 이 하루 저의 길을 인도하시는 주님께 온전히 맡기고 이루시는 구원을 찬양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지금은 개인 기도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묵상하면서 주어진 기도 제목과 개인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시겠습니다.